안녕하세요, 센스진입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패턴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좀 이렇게 보면 그냥 두 가지 실을 끊지 않고 쭉 연결해 가면서 떴는데 하트가 안에 들어있죠. 이렇게 하트, 하트 모양 같은 느낌이 나요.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하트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인데 색깔을 배색해서 쓰실 때 좀 유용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거든요. 가방이나 뭐 블랭킷 같은 거라든지 텀블러 커버라든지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이 패턴 뜨는 방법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바늘은 어, 삼 밀리미터 오 호 코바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풀리는 실을 새끼손가락 사이에 넣어주시고 그대로 손에 걸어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오른손으로 링 만들어 주시고요. 그 안에 바늘 그대로 넣어서 실을 당겨오면 우리가 이제 사슬 뜨기 위한 매듭이 생기죠. 어, 코를 서른여섯 코, 서른일곱 코 해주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서른일곱 코가 되었다면
기둥코 세 코를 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기둥코 세 개를 해주시고 기둥코가 올라와 있는 사슬, 여기 손으로 잡고 있는 이 부분이죠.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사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 해줍니다. 한길 긴뜨기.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두 코가 들어간 게 되는 거죠. 한길 긴뜨기, 기둥코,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바로 옆에 한 코 또 띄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. 계속 이렇게 반복이거든요. 하나 띄우고 한길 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, 그 다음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끝까지 쭉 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여기 이제 마지막까지 오면 한 코 띄우고 그 다음이 한길 긴뜨기 할 차례인데요. 마지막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두 개만 해줄게요. 하나, 둘. 그리고 실을 조금 빠지지만 않도록 길게 살짝 뽑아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 색깔을 배색하면서 뜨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한 줄 지금 됐고, 어, 저는 요거 빨간색 실 가지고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빨간색 실로 일단 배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실을 빨간색 실을 이렇게 편물 뒤로 놓고 잡아주시고요. 지금 여기 하늘 색깔 실 제일 마지막에 끝났던 요 부분이에요. 제일 마지막 코에서 실을 그대로 걸어서 빼오세요. 그리고 기둥 하나 올려주시고 편물을 이제 왼쪽으로 돌려줄 거예요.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 코 해줍니다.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요렇게 이제 보면 요거 세 개는 한길 긴뜨기 한 거고요. 그 옆에 여기 짧은 게 짧은뜨기 한 게 하나가 있죠. 짧은뜨기 한 거 하나. 짧은뜨기 한 머리 위에다가 실을 감고 요 자리예요. 지금 우리가 이렇게 돌려서 보면 편물을 살짝 돌려서 보면 짧은뜨기 되어 있고 그 머리 약간 우측으로 있는 이게 짧은뜨기 머리죠. 요렇게 다시 왼쪽으로 돌려서 보면 요 위치죠. 요 위치. 여기, 여기에요. 여기에다가 넣어서 긴뜨기를 해줄 건데요. 실을 긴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한번 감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머리 위에다가 넣어서 그대로 실을 가지고 나와요. 약간 그냥 요 정도 길이만 맞춰줄 정도로. 그리고 다시 실을 한 번 더 감을게요. 한 번 더 감고 같은 자리에 넣어서 다시 똑같이 나와요. 모두 길이가 맞았다면 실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서 쏙 빼주는데 제일 첫 번째 앞에 코였었던 얘는 빼고 나머지만 빼줬죠. 그리고 나서 두 개 걸려 있는 걸 다시 빼주고, 그러면 이렇게 방울처럼 모양이 하나 생겼어요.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실 감고 같은 자리에 그대로 넣어서 실 가져오고 그냥 높이 정도만 맞추고 다시 실 감고 넣어서 빼주고, 그럼 쭉 걸려있는 것 중에 앞에 사슬코였던 요거 하나 빼고 요 나머지만 실 감아서 쭉 빼주고 두 개를 같이 마지막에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알 두 개가 나오게 되죠. 제가 여러 번 해보니까 이걸 느슨하게 빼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쫀쫀한 게 요 약간 하트 모양 같이 보이잖아요. 요 모양이 좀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 중에서 하나 말고 그 옆에 있는 중간 코, 제일 중앙 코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, 그 다음에 다시 실 감고 그대로. 자, 그러면은 중간 코 했기 때문에 여기도 한길 긴뜨기 코고 그 옆에가 짧은뜨기 코죠. 하나 띄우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거기다가 실 감고 짧은뜨기 머리코 여기에다 넣어서 실 가져오고 한 번, 또 한 번 더, 두 번. 그리고 실 가지고 와서 앞에 뭉탱이 있는 것만 빼고 뒤에 두 개는 나중에 따로 빼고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그리고 다시 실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한 번, 두 번 해서 앞에 쪽 한 번 빼주고 뒤에 한 번 더 빼주고, 그 다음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그대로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계속 반복이거든요. 그리고 또 한 코 띄우고 그 옆에 코에다가 긴뜨기 방울이죠. 요게 하나, 둘 해서 쏙 같이 빼주고 나중에 뒤에 두 개 따로 빼주고 사슬 하나, 실 감고 그대로 넣고 빼서 한 번, 두 번, 그리고 다 같이 빼주고 위에 같이 묶어주고, 그 다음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, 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실 감아서 긴뜨기 쭉 가져오고 한 번 더, 그리고 사슬 모두 빼주고 뒤에 두 개 같이 빼주고 사슬 하나, 실 감고 다시 넣고 한 번, 두 번 해서 앞에 쪽 빼주고 뒤에 하나 빼주고, 이렇게 빨간 실은 요게 패턴이거든요. 끝까지 해주도록 할게요. 네, 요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쭉 떠주고 나면 마지막에 한 코, 두 코가 또 남았죠. 여기서 한 코는 띄우고 그 다음 코에 여기 마지막, 그러니까 우리 사슬 세 개 있었던 코 마지막 코 걸어서 같이 걸어서 여기다가 짧은뜨기 해서 마무리 해주면 돼요. 이렇게 요만큼만 떴는데도 진짜 빈티지한 느낌이 나죠. 요렇게 색깔을 두 개를 배색해서 할 때 요 짜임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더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다시 요 하늘 색깔 실로 돌아와야 돼요. 그러면 하늘 색깔 실 아까 빼놨던 거에다 고리를 걸고 우리가 이쪽으로 갔으니까 아까 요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었죠. 항상 요 뜨개질 되는 실이 바늘에서 봤을 때 이렇게 뒤쪽으로 나오는 게 정상적인 모습이거든요. 그럼 이 실이 내 왼손에 걸게끔 해서 잡으시고 그 다음에 요 하늘 색깔 실을 첫 번째 코, 빨간 색깔 보이는 여기 빨간 색깔 요 편물에서 첫 번째 코 실을 그대로 걸은 채로 하늘 색깔 실이 그대로 바늘에 걸려 있는 채로 빨간 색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그대로 끼우시고요. 그 다음 하늘 색깔 실이 편물 이렇게 뒤쪽으로 오게 해놓고 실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빼뜨기 빼주는 거예요. 그냥 실을 이쪽으로 빼뜨기 했고요. 다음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얘는 한 개 긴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슬을 세 개 올리는 거예요. 그리고 편물을 이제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고 첫 번째 코에는 우리가 반대편 시작할 때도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가 두 개 들어갔었어요. 실 감고 같은 자리에다가 바늘 넣어서 그대로 실 빼와서 한길 긴뜨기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는 요 우리 방울 두 개 뜬 거 있죠? 여기 가운데 부분, 여기 중간 부분에다가 바늘 넣어서 그대로 실 가지고 나오고 짧은뜨기 해주시고요. 그 다음은 요 짧은뜨기 머리 위에 실 감고 짧은뜨기 코 머리 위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둘, 다음 세 개. 그리고 요 방울 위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또 실 감고 짧은뜨기 머리 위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빨간 거 머리 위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실 감고 또 한길 긴뜨기 세 개. 계속 반복이니까요. 앞으로 계속해서 요 파란 색깔 실은 요렇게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반복되고 빨간 색깔 실은 또 빨간 색깔 실대로 그대로 반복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두 단만 해보시면 어렵지가 않아요. 그냥 티비 보면서 슬렁슬렁 계속 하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세 개.
그 다음에 머리 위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세 개, 그 다음 퍼프 하트 같이 생긴 거 머리 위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머리 위에 한길 긴뜨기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요 머리 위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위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하나, 그 다음 짧은뜨기 머리 위에다가 한길 긴뜨기 세 개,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되면 마지막 코인 요 짧은뜨기 코가 하나가 나오죠. 여기 끝날 때에는 한길 긴뜨기 두 개로 끝났어요. 우리가 실 감고 짧은뜨기 코에 넣고 옆에 있는 실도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두 개. 그리고 실 좀 빼놓고요. 이제 요 다시 빨간 실로 넘어갈 거예요. 그래서 요 실을 잡고 실을 바꿔서 잡으시고 그대로 잡고, 지금 요, 요 빨간 색깔 실은 보면 여기가 한길 긴뜨기 높이잖아요. 요거만큼 요렇게 길을 실을 살짝 빼줬어요. 우리가 한 코보다 약간 더 되게. 그리고 이 마지막 코에다가 바늘 그대로 넣어서 아까처럼 빼뜨기, 실 가지고 와서 코에서 빼고 여기서도 빼주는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밑에랑 똑같이 짧은뜨기로 우리가 시작을 했네요. 그러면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하기 위한 기둥코 하나를 세워줍니다. 하나. 그리고 편물을 옆으로 돌려서 같은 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은 짧은뜨기 머리 위에다가 짧은뜨기 머리 위에다가 요 퍼프를 넣는 거였죠. 실 감아서 짧은뜨기 머리 요 부분에다가 구멍에 넣어서 쭉 가져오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쭉, 그리고 앞쪽에 뭉탱이 실 빼고 뒤에 두 개 따로 빼고, 그리고 사, 사슬 하나, 그 다음 실 감고 다시 구멍에 넣어서 한 번, 두 번, 긴뜨기로 실 가져오기 두 번이죠. 그리고 실 앞쪽에 거 쑥 빼주고 두 개만 남겨서 같이 다시 빼주는 거예요. 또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인 한길긴뜨기 세 개 중에 중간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 한 코 띄우고 짧은뜨기 머리 위에는 긴뜨기로 실 두 번 가지고 와서 앞쪽만 같이 빼주고 뒤에 건 따로 빼주고, 그 다음 사슬 하나 다시 실 감고 코에 그대로 넣어서 쭉 빼서 한 번, 그 다음 두 번, 그 다음에 실 빼주고 뒤에 것도 또 빼주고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 중에 중간 거 한 코 띄우고 그 다음 코죠. 짧은뜨기 하나, 실 감고 코에 넣어서 빼고 한 번, 두 번 빼서 앞에 한 번 빼고 뒤에 한 번 따로 빼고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실 감고 코에 넣고 실 가져와서 한 번, 두 번 빼서 빼고 또 빼고, 그 다음 가운데 한 번 넣어서 빼주고 실 감고 코에 넣어서 한 번, 두 번 실 빼주고 뒤에 것도 빼주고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실 감고 다시 코에 넣어서 한 번, 두 번 빼주고 빼주고 끝까지 쭉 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끝까지 오면 끝에 두 코가 남아 있어요. 하나, 두 코. 그럼 제일 마지막 코에다가 짧은뜨기, 제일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하나로 마무리. 그럼 이제 똑같이 다 마무리 됐고요. 그럼 얘를 또 조금 빼놓고 반대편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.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세로로 봤을 때 실을 왼쪽 손에다가 이렇게 잡아서 세로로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제일 마지막 코, 첫 번째 시작한 코죠. 여기 제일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 코 끼워주시고 빼뜨기를 해야 되겠죠. 실 가지고 와서 빼뜨기 연결해주고 실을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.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 하나, 둘, 세 개. 그리고 편물 왼쪽으로 돌려서 실 감아서 그대로 코에 넣고 실 가지고 와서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. 다음 하트 모양 가운데 부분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실 감고 짧은뜨기 머리 위에 한 개 긴뜨기 하나, 둘, 그 다음 셋.
그 다음 하나. 계속 반복이거든요. 지금부터 실 감고 짧은뜨기 머리 위에 넣어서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하트 머리 위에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에 실 감고 작은 짧은뜨기에다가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서 끝까지 계속 쭉 반복이거든요. 같은 방법으로 쭉 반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에 오면 마지막 짧은뜨기 머리 위에는 한 개 긴뜨기 두 개 해주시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실 뽑아 놓고요. 그 다음 다시 빨간 실을 잡고 계속 이제 같은 방법의 반복이죠. 내가 원하는 크기가 될 때까지 떠주는데 이제는 빨간 실을 잡아서 여기 첫 번째 코 잡고 빼뜨기로 실 위로 끌어올려 주시고 그 다음 기둥 하나 편물 돌려서 짧은뜨기로 시작. 그 다음 실 감고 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두 번 실 가져와서 앞에 뒤에, 다음 사슬 하나 실 감고 넣어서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 중에 가운데 코에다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. 이렇게 해서 패턴 계속 떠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보면 저는 요게 이제 하트 모양처럼 보이거든요. 요렇게 하트, 옆에 또 작은 하트 하나 더, 하트 하나, 옆에 조그마한 하트 하나 더. 네, 요렇게 해서 오늘 요 짜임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. 귀여운 느낌의 그런 짜임이라서 어, 다양하게 활용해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뭐 어린이 가방이라든지 혹은 파우치나 뭐 조그마한 뭐 그런 연필꽂이 바구니 같은 거 해도 예쁠 것 같고요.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이 패턴을 가지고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예쁜 아이템 가지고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